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입니다. 오늘은 황해자동차 E-SKY 3일 시승합니다.
고양 중앙입니다. 일산 서구청입니다.
오늘은 맨 앞자리가 있어서 맨 앞자리 타고 갑니다. 일산 동부 경찰서까지. 이제 대화역을 지나서 주엽을 지나서 일산 동부 경찰서까지 가보죠. 오늘은 1일차 1회 시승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덕교입니다.
오늘은 1일차 2회 시승입니다.
행복한 일상, 취향과 관계 시술, 수술 없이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하이퍼 시술, 남녀 공감
대화역에서 들어가 봅시다. 오늘은 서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짝 바짝 붙어서 가야죠.
하나마트입니다.
범화자동차 보면 힙레스트에 아직도 비닐을 다 안 뜯어진 채로 다니네요. 이제 저희 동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서서 가는데 입석 공간으로 붙였으면 하차벨입니다. 이렇게 막으면 눌리지 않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1일차 2회차 시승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좌고등학교에서 대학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덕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일산 서부경찰서입니다.
아침 새벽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앞자리 있으면 앞자리를 이용하고 없으면 서서 갑니다. 오늘은 대학까지 이용 후 어디론가 갈 것 같네요.
다음 정류장은 대화역입니다.
오늘은 1차, 2회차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스차를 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가 6대라서 가끔은 가스차 걸리긴 합니다. 가스차 좋아하는 이유가 따뜻하기도 하고 대화교통 스피드를 느낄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덕도입니다. 다음 정류장.
안녕하세요. 3일차입니다. 오늘은 3일차입니다. 오늘은 대화역까지 이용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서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타는 중앙로입니다. 대화역 갈 때는 필수이기도 하고요. 이제 대화역에 다 왔으니 하차벨을 누르고 하차합니다. 하차벨이 고장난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깔끔하고 실렉스 서울 착취과로
오늘은 3일차 1회차 시승이었습니다. 출퇴근 시간이었고요. 이제 마지막 회차! 오늘은 3일차 2회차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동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행복탈출 수영관 시설 수술 없이.
오늘도 자리가 없길래 앞자리를 많이 타는 편입니다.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노선 특징이라면 무정차 구간이 길다는 게 특징이죠. 가좌마을 5, 6단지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정류장에 내리려고 합니다. 하차벨 위치는 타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황해자동차 E-SKY 롱텀 시승기였습니다. 목요 앞에서 여기까지.